삼십팔 과 성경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나는 좋은 궁전에 사는데 하나님의 집은 너무 초라하구나. 하나님의 집을 지어야겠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집을 소중하게 여기는 다윗의 마음을 기뻐하셨어요. 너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집에 영원한 약속을 주셨어요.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삼십팔 과 다윗의 집에 영원한 약속을 주셨어요. 영원한 약속 모빌 만들기를 같이 해볼게요. 자, 준비물을 준비해요. 삼십팔 과 워크북 그리고 풀이 필요해요. 자, 먼저 교재의 그림을 도안대로 잘 뜯어볼게요. 그림이 뜯겨지지 않도록 조심조심 뜯어보아요. 선생님은 먼저 도안을 따라 조심조심 그림을 뜯어 놓았어요. 친구들, 왕의 머리에 쓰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지요? 맞아요, 왕관이에요. 오늘은 하나님을 가장 소중하게 여긴 다윗왕 이야기로 모빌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동그란 걸이 모양의 왕관을 붙일 거예요. 풀칠하는 곳에 풀을 바르고 왕관에도 똑같이 풀칠하는 붙이는 곳이 있죠? 붙이는 곳에 붙여주세요. 자, 붙인 친구들은 그 다음에 여기 기둥이 있어요. 기둥 일에 붙이는 곳에 풀을 바르고 왕관 뒤에 풀칠하는 일을 붙여주세요. 자, 기둥이 완성되었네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자손을 통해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왜 크고 놀라운 약속을 주셨을까요? 하나님을 위하는 다윗의 모습이 담겨진 하트 그림이 있어요. 자, 뒤에 풀칠을 하고 붙이는 곳 이에 붙여주세요. 하나님을 가장 소중히 여기는 다윗의 마음을 보셨기 때문이에요. 이번에는 하나님이 가장 소중해요 라고 적힌 하트 뒤 삼 풀칠에 풀칠을 하고 붙이는 곳 삼에 붙여주세요. 누구보다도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분은 하나님이세요. 우리도 하나님을 가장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요. 자, 여기 하나님을 가장 소중히 여기는 하트 그림 뒤에 사에 풀칠을 하고 붙이는 곳 사에 붙여주세요.
우리도 하나님을 가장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요. 함께 외쳐볼까요? 하나님이 가장 소중해요. 와, 멋진 모빌이 완성되었죠? 완성된 모빌을 방문이나 잘 보이는 곳에 걸어두고 온 가족이 함께 하나님이 가장 소중해요 하고 외쳐보아요. 삼십팔 과 다윗의 집에 영원한 약속을 주셨어요. 가정에서 하는 홈워크북입니다. 엄마, 아빠 또는 가족 중에 한 분과 성경 스토리북을 함께 읽어보아요. 나는 좋은 궁전에 사는데 하나님의 집은 너무 초라하구나. 하나님의 집을 지어야겠다. 다윗은 이렇게 생각했어요. 다윗의 생각 풍선에 성전 스티커를 붙여보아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집을 소중하게 여기는 다윗의 마음을 기뻐하셨어요. 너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집에 영원한 약속을 주셨어요. 영원한 약속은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실 예수님이에요. 다윗의 자손을 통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하나님의 약속 그림 안에 예수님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하나님의 집을 소중히 여기는 다윗의 집에 하나님께서 영원한 약속을 주셨어요. 뒷장을 넘겨볼까요? 여기도 부모님 또는 가족 중에 한 분이 읽어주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집을 위하는 다윗의 마음을 기뻐하셨어. 그래서 다윗의 자손이 계속 왕이 되고 그 후손으로 영원한 우리 왕 예수님이 오신다는 약속을 주셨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 천국에 간다는 이 영원한 약속을 우리도 받았단다. 영원한 약속이신 우리 왕 예수님을 생각하며 우리도 색칠 활동을 한번 해볼게요. 예수님의 모습을 완성해 볼까요? 자, 일 번이 쓰여진 것은 피부 색깔, 이 번은 빨간색, 삼 번은 하늘색, 사 번은 갈색. 우리 친구들이 같이 한번 색칠해 보세요. 선생님은 미리 색칠을 해보았어요. 자, 약속대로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 그림이 완성되었네요. 다 마친 친구들은 꾹꾹이 가정활동을 해보아요. 말씀을 읽고 따라서 기도해요. 모든 활동이 끝나면 확인 스티커를 가정에 붙여주세요. 이렇게 붙여주세요. 가정에서도 큐알코드를 따라 단원 암송, 단원 찬양도 익혀보세요.
다 같이 기도드려요. 하나님, 우리에게도 영원한 약속을 주셔서 감사해요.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 나를 다스리시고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